매일 성경 말씀 묵상 누가복음 칠 장 일 절로 십칠 절 백부장의 종과 나인성 과부의 아들. 말씀을 마치신 예수님은 이방인 백부장의 종을 고치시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는 기적을 행하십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일 번 백부장의 종을 고치는 사건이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칠 장 일 절로 십 절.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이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군인임에도 불구하고 유대민족을 사랑하여 회당까지 지어줄 정도로 유대민족의 호의적인 백부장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입니다. 백부장의 문제는 이 절의 말씀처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백부장이 병들어 죽게 된 그의 종을 살리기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장로들이 나서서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장로들과 유대인들이 본 것은 이탈리아 군대의 백부장이라는 신분과 유대인들에 대한 그의 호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본 것은 주님에 대한 백부장의 믿음이었습니다. 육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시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는 사건을 통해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믿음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믿음. 믿음은 주님의 주권에 대한 완전한 인정이자 능력에 대한 전적인 신뢰입니다. 사람들은 높은 신분과 업적과 호의를 보았지만 예수님은 주님의 주권에 대한 완전한 인정과 신뢰, 곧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믿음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사람들은 외적인 것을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눈여겨보심을 기억하고 믿음이 더하여지기를 간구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시는 사건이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로 십칠 절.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신 사건을 통해 믿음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인성으로 가셔서 죽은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인성 과부에게 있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어 슬퍼할 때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인생의 슬픔과 고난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인생에 해결할 수 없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입니다. 십사 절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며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예수님은 사망을 이기시는 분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예수님이 사망을 이기신 생명의 주인이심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며 믿음으로 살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믿음을 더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